아, 진마가 먼저 나왔네. 정형포진을 둘까요? 정형포진 잘 안 두는데 급장기에서는. 아, 정형포진 두네. 그러면은 이제 넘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수단이 있는데 차를 나가고 두는 게 보통 많이 두긴 하지만 제일 많이 두는 수는 이제 진마 나가는 수죠. 보통 차를 한 칸 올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올라서면 이제 최국수 포진이 되는 거고, 지금처럼 두면 그냥 동네 장기 포진이 되는 건데 상이 거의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이 형태에서는 장군을 쳤기 때문에. 아, 귀상이 나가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이제 지금은 최국수 포진이 벌써 물 건너갔습니다. 진마 나가는 수 대신에 차가 나갔으면은 최국수 포진인데, 자, 이러면 이제 귀상이 딱 나가주면 되겠죠. 이게 왜 상이 나와야 되냐면은 상이 나와서 이 병을 빨리 응수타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차 나오는 거는 결코 좋지가 않습니다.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아요. 차 나오는 게. 일단은 항상 이제 귀상이 나오고 차가 나오면은 빨리 응수타진 해야죠. 빨리 어디로 갈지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심리적으로 차가 나왔을 때는 이제 뒤로 후퇴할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아, 그쵸. 이런 자리 가면은 뭐 찾길 바로 열면 되겠죠. 근데 이게 정형 포진 뒀을 때는 사실 이게 좀 포진에 대한 이해를 안 하시니까 이런 포진을 두는 거거든요. 정형 포진을 둔다는 것 자체가 이 차가 나온다는 의미보다는 이 포랑 상이랑 차가 여기 있으면서 이쪽에 있는 병을 고립시키는 목적이 강한데 그걸 잘 모르시고 이제 정형 포진을 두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상이 나왔을 때는 여기를 때리고 먹을 때 상장군 치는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때리면은 때리면 이제 장군 치면은 되는지 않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먹었을 때 장군 치면은 포가 넘어와서 멍군을 하거든요. 그럼 병만 고스란히 죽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지키도록 할게요. 여기를 보통 이제 이런 형태면은 여기 때리고 두는 게 좋습니다. 때리고 차 한 칸 들어서서 이쪽 라인을 공격하는 게 좋은데 그렇게 공격을 할지. 아, 진짜 그렇게 공격하네. 이런 수가 이게 항상 공격할 때, 예, 이렇게 공격 상으로 병 하나 때리고 공격의 포문을 여는 게 진짜 좋은 공격이에요. 이분 두시는 게 일관성이 있죠. 여기를 때리고 차가 한 칸 들어서 이쪽을 공격하고 나중에 차도 뭐 이쪽으로 와서 이쪽을 노리고 뭐 그런 게 좋은 공격인데, 자, 지금은 좀 꼬시려면은 요렇게 넘겨서 들어오게 유도해도 되고, 보통은 사과를 닫아야 되는데 사를 닫으면 이제 여기 왔을 때 좀 고민이 되죠. 그럼 이렇게 쓸면은 다시 오면은 다시 닫고, 예, 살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올 것 같아요, 느낌이. 포를 넘겨서 이제 들어오게 좀 꼬시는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설마 포 먹고 상 먹는다든지 뭐 상 먹고 포 먹는다든지. 아, 여기 올라왔네. 여기 올라왔다는 거는 보통 여기를 오려고 하는 거죠. 여기 왔을 때 물론 차가 지킬 수는 있는데 요렇게 닫으면 여기가 죽으니까 한번 요렇게 넣어볼까요? 상병타면은 귀상길에 차가 노출되니까, 예, 차가 죽죠. 다음에 요렇게 두면은 저는 이제 쓸어서 지키겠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여기가 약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가 중앙상으로 여기를 때렸기 때문에 요렇게 쓸어도 별 탈이 없죠. 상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이쪽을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가 약하니까 중앙으로 빨리 모아가지고 단단하게 둬야죠. 그 다음에는 넘길 거예요. 지금은 여기 나섰기 때문에 또 들어와가지고 들어오는 건 별게 없거든요. 아, 이쪽 대차. 이것도 이제 살을 이쪽으로 닫았기 때문에 일리가 있습니다. 예. 대차를 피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일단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보통 형태를 갖추려면은 이제 귀포를 하고 장군 쳤을 때 포로 막아야 되거든요. 장군 쳤을 때 사로 받으면 좀 활용당한 느낌이라서. 근데 귀포를 하면은 차가 여기 와요. 요렇게 쓸면은 포로 때리고 여길 먹어버리면서 공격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감수하고 저는 포를 제자리에 안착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형태상 여기를 오면은 그냥 뭐 쓸고 때리면 마로 먹고 교환하는 거는 받아주고 자리를 잡겠습니다. 예. 사실은 여기를 때렸기 때문에 이쪽을 좀 공격을 하기 마련인데, 아, 이렇게 넘기니까 또 이분이 좀 고민한 것 같아요. 대차를 했을 땐 이쪽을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여기를 사선을 잡아도 별게 없다고 본 것 같고, 지금 여기 끼우려는 의도가 강하죠. 이건 뭐 그러는 사이에 저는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 형태가 되게 단단하게 갖춰졌고, 상대는 뭐 이거 이쪽 저쪽 공격을 하려고 뭐 해보는데 별 효과가 없어요. 이제는 제가 공격을 합니다. 차대는 할 필요 없어요. 이 차는 계속 방황하게끔 만들어야 되고, 이제 수비하죠. 이제는 제가 이제 공격을 해야죠.
아, 포 넘기나? 포 넘겨서 괴롭히나요? 근데 이분도 잘 두는 게 뭐냐면요, 공격을 무리하게 안 해요. 그러니까 상대가 잘 방어하니까 무리를 안 하죠. 이런 게 좀 잘 두는 거예요. 승부를 길게 가져가는 거죠. 보통 급장기 같으면은 그냥 냅다 들이받거든요. 예, 여길 때리면 바로 먹을 것 같아요. 아니면 바로 안 먹습니다. 바로 안 먹고 뭐 때리고 여길 먹는다든지 그럴 것 같고, 잘 참는 거죠. 이렇게 사실 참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지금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때리면은 먹을 때 먹고, 때리면 여길 먹으면은, 아, 때리면 먹고 먹겠네. 예. 그래도 이게 이득 같은데요? 여기선 좀 고민될 것 같아요. 여기를 때려야 되거든요, 사실은. 마로 먹어도 안 되고 졸로 먹어도 안 돼요. 포에에서 죽기 때문에 여길 먹으면은 여길 먹을 때 다시 돌아오면 안 돼. 아, 이렇게 먹죠. 공격을 합시다. 근데 여기가 좀 약해지긴 했어요, 저도. 근데 이게 보통 정형포진을 두면은 수비 형태가 보통 이런 식으로 갖춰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 포가 안착이 되려면 상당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근데 보시면은 솔직히 말해서 정형포진의 이 형태가 제가 갖추는 형태보다 좋은 건 아니에요. 보세요. 어떤 형태가 더 좋아 보이는지. 훨씬 더 제 포가 활용도가 더 높죠. 귀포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형포진을 두는 이유는 초반에 여기를 묶어두려는 이유가 강한데, 그 초반에 그 묶어두는 게 쉽게 풀려버리면은 사실 정형포진 둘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살리고 살리고 두겠다는 거죠, 이분은. 저도 차가 이쪽으로 좀 돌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좀 답답하긴 한데 돌려면 좀 한참 걸릴 것 같고, 여기 오면은 지켜야 됩니까? 아, 여기. 아, 이분 되게 침착하게 잘 둔다는 느낌이 드는데 조금씩 손해를 보고 있어요, 일단은. 이 정형포진 둘 때 어떻게 보면 필연적으로 이런 형태로 궁수비가 되거든요. 안궁이 되는데 이게 뭐가 안 좋냐면은 보시면은 귀마가 항상 공격으로 나가기가 힘들어요. 이 정형포진 이 수비 형태는 이 좌안궁 형태죠. 귀마가 공격 선상으로 투입되려면은 한참 걸립니다. 반면에 저는 이제 귀마가 언제든지 나가서 공격할 수 있으니까 여기 오는 수가 좀 걸려가지고 그냥 미리 올려버리죠. 아, 여기? 여기 오는 수도 있네요. 여기 왔다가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이렇게 궁을 틀고 지금 기포를 해서 저랑 비슷한 형태를 갖추려고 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여기가 많이 털렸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초에서 귀마가 공격 나가려면 궁을 반대, 궁을 반대란 아니면 면으로 궁이 들어서야죠. 차가 걸렸습니다, 지금. 아, 이 차가 걸렸는데 차가 피해도 이쪽 병이 이제 올라서기 때문에 안 되죠. 초반에 보시면은 이 정형포진을 두려면은 좀 확실히 두셔야 돼요, 사실은. 이 정형포진을 뒀잖아요, 이분이. 장군을 치고 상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상이 나와가지고 병을 응수사진을 먼저 물어봐야 되는데 귀상이 나오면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선수 효과가 떨어집니다. 차가 나오면은 이게 이 차랑 이 포랑 상이 여기 있는 이유가 이 병을 고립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것 중에 하나만 없어도 이 병이 쉽게 고립이 풀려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다고 붙이면은 그냥 요렇게 쓸어버리면은 그냥 풀려버리죠. 요렇게 있다고 쳐도 요렇게 쓸면은 뭐 이렇게 쉽게 풀려버리고, 근데 차가 나와도 마찬가지죠. 예, 차가 나와도 빨리 쉽게 풀리니까 이렇게 두면은 선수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때리고 공격한 건 잘했어요. 대차라고. 근데 그래도 여기 와서 공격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때리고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이게 대차를 하면 여기서 공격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다시 또 돌았죠. 그러면서 좀 많이 방황을 하면서 이 궁수비를 한 건 잘한 거예요. 궁수비를 잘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시면은 이 궁수비 자체가 한의 형태가 좀 더 바람직합니다. 저는 좀 수비적인 형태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중반전 싸움을 붙어도 한에서 훨씬 더 빠르게 공격이 되거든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